안녕하세요. 나도코딩입니다. 이 영상은 코딩 자율학습, 나도코딩의 C 언어 입문 교재에서 각 장마다 제공되는 셀프체크 문제에 대한 해설입니다. 자, 그러면 10장 셀프체크 문제를 읽어볼게요. 자, 문제를 보니까 영어 단어 공부를 위한 퀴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세요라고 합니다. 영어 단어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조건을 보니까 메모장을 열고 다음과 같이 영어 단어와 뜻을 띄어쓰기로 구분해 입력합니다라고 하지요. 자, 이게 보니까 지금 영어 단어 book이 있고 책이라는 뜻을 이렇게 한 칸 띄어쓰기 해가지고 보여주고 있고요. 두 번째 단어는 price 그리고 뜻인 가격을 또 띄어쓰기를 통해서 구분하고 있고, 세 번째 단어가 window 그리고 띄어쓰기 하고 뜻인 창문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메모장에 이렇게 세 개의 단어를 적어둔 상태가 되는 거예요. 네, 다음 조건을 보니까 이제 메모장 메뉴에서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선택해 가지고 이제 이 경로에다가 저장을 해 주는 겁니다. 자, 이 경로는 여러분들 PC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긴 해요. 자, 여기에다가 파일명을 word.txt라는 파일로 저장을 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인코딩이 있죠. 여기 메모장을 저장하실 때 보면은 아래쪽에 인코딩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UTF-8로 아마 돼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ANSI로 바꿔가지고 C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입력한 단어의 뜻, 즉 한글이 깨지지 않도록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나서 자, 세 번째 조건을 보니까 프로그램에서는 word.txt 파일을 읽어와서 순서대로 하나씩 뜻을 보여준 뒤에 사용자로부터 영어 단어를 입력받아서 정답 여부를 출력하고 다음 단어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자, 이 작업은 반복문으로 총 3회만 반복하면 된다고 하네요. 자, 우리 지금 워드 파일에 입력된 단어가 3개가 있으니까 딱 3번만 하고 프로그램을 종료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힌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니까 첫 번째 힌트는 형식이 지정된 파일을 읽어올 때는 fscanf 함수를 이용하면 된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두 문자열이 같은지를 비교할 때는 string compare, strcmp 함수를 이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자, 두 문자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용자로부터 입력받는 영어 단어하고 그 word.txt 파일에 있는 영어 단어하고 똑같은지를 비교할 때 strcmp 함수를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형식이 지정된 파일은 이제 우리 word.txt 파일에 영어 단어가 있고 한 칸 띄우고 나서 뒤에 뜻이 있었으니까 이 문장을 이렇게 한 줄씩 불러와 가지고 스페이스로 구분되어 가지고 앞쪽에는 영어 단어로 뒤쪽에는 뜻으로 각각 읽어와서 저장을 할 때 fscanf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실행 결과를 보겠습니다. 자, 먼저 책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이라고 하면서 사용자 입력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사용자가 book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word.txt 파일에 있는 영어 단어와 일치하는지를 확인해서 일치한다 그러면은 네, book 정답입니다 라고 출력을 해주면 되고요. 자, 반복문으로 세 번 반복하니까 다음 문제로 바로 내려와야 되겠죠. 자, 다음 문제는 가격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네, 또 사용자 입력 기다리는데 이번에도 네, price라고 잘 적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price 정답입니다 라고 하면서 문장을 출력해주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창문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이라고 물어봤을 때 이번에는 네, 창문은 정답은 window인데 일부러 틀린 답을 적어 보는 거예요. 네, wrong이라고 적고 엔터를 쳤더니 이번에는 네, 아, 틀렸습니다. 정답은 window입니다 라고 하면서 사용자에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네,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제시된 조건 가지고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전에 먼저 word.txt 파일을 저와 함께 만들어 볼게요. 네, 제가 지금 메모장을 띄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적혀 있는 것과 똑같이 적어 볼게요. 네, book이라고 적고 한 칸 띄우고 책 엔터를 치고요. 그 다음에 price라고 적고 한 칸 띄우고 가격이라고 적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window라고 적고 띄우고 네, 창문이라고 적었습니다. 자, 이런 다음에요. 두 번째 조건을 따라 가지고 자, 메뉴에서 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게 있지요. 자, 이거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C 드라이브 밑에 users 밑에 사용자 계정이라고 뜨는데 저는 지금 나도 코딩이라는 계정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PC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경로를 적절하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다가 파일명을 word.txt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다가 word.txt라고 입력했습니다. 자, 그리고 인코딩을 지금 인코딩 부분이 UTF-8로 되어 있는데 이걸 클릭해가지고 ANSI 있죠? 네, ANSI로 변경한 다음에 저장을 해서 C 프로그램에서 우리 한글이 깨지지 않도록 해줄게요. 자, 이 파일은 닫고 나서 코드 작성을 위해서 Visual Studio로 가보겠습니다. 네, Visual Studio로 왔고요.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네, 예제를 실행 결과를 적어뒀습니다. 이거를 참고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작업 먼저 할게요. #include stdio.h 헤더 파일을 추가를 해주고 int main void 그리고 return 0까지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word.txt라는 파일을 열어가지고 이제 읽어오는 작업을 하는데 그때 이제 경고 메시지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책에서 배운 대로 #define을 통해서 경고 없애줄게요. underbar 대문자로 crt underbar secure underbar no underbar 또 대문자로 warnings라고 해주면은 fopen 관련해서 작업할 때 별다른 경고가 뜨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영어 단어가 있고 뜻이 있으니까 파일에서 불러와 가지고 단어를 저장하는 공간, 또 뜻을 저장하는 공간, 그리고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입력값을 저장하는 공간을 위해서 세 개의 캐릭터 배열을 만들어 두겠습니다. 자, 처음에 character word라고 해 두고요. 여기에는 256 공간을 정의하는데 이게 네, 파일에서 불러오는 단어가 저장되는 곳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character definition이라고 할게요. 이거는 이제 뜻이 저장되는 곳이고, 마지막으로 character input을 해가지고 똑같이 256 크기만큼의 공간에 사용자 입력을 받겠습니다. 자, 됐지요? 그리고 우리가 word.txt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 파일 포인터를 이용할게요. 자, 파일 대문자로 적고 별 띄운 다음에 파일이라고 적고 이거는 fopen 함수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경로가 우리가 C 드라이브 역슬래시 역슬래시, 저 같은 경우에는 users 밑에 여기 사용자 계정이 들어가면 되는데 저는 나도 코딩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이거 밑에 word.txt로 돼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PC의 경로로 맞춰 주시면 돼요. 그리고 파일을 열 때는 읽어오기로 하기 위해서 rb로 적겠습니다. 자, 만약에 파일이 없으면은 그냥 프로그램을 바로 종료해야 되니까 if를 통해서 파일 체크해 줄게요. 파일이 null이다라고 하면은 그냥 프린트 통해서 파일 열기 실패라고 적어주고요. 바로 return 1을 반환해가지고 프로그램을 종료시켜 주겠습니다. 자, if 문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하면은 이제 파일을 잘 불러왔다는 거고요. 그러면은 파일 속에는 지금 세 줄에 걸쳐 가지고 영어의 단어와 뜻이 저장이 돼 있지요. 자, 이거를 세 번 반복을 통해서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자, for를 쓸게요. for int i는 0, i는 3보다 작을 때까지 i 뿔뿔을 해줘가지고 불러오는데, 자, 우리가 fscanf를 쓰면 되지요. 지금 형태가 지정되어 있는 문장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fscanf를 통해서 불러오는데 어디로부터? 네, 파일에서 불러오고 이때 형태가 어떻게 됐었죠? Book 띄우고 책, price 띄우고 가격, 뭐 window 띄우고 창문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문자열이 띄어쓰기를 통해서 구분되어 있었으니까 여기에 따옴표를 적고 나서 %s 한 칸 띄우고 %s로 포맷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문자열들을 처음 거는 이제 영어 단어인 이 word에다가 받아오고요. 두 번째는 뜻이니까 definition에 저장해 주면 되겠죠. definition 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문제를 출력해 줘야 될 겁니다. 자, 무슨 무슨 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하고 이제 사용자 입력을 받도록 되게 하기 위해서 이 문장을 써 볼게요. 여기 작은 따옴표가 있네요. 그러면은 printf를 통해서요. 네, 작은 따옴표를 하나 적어주고 여기 사이에다가 %s 이제 word 부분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이라고 물어보고 나서 뒤에 이제 word가 아니고 definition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여기 보니까 지금 영어 단어가 아니고 영어 단어의 뜻이 들어가기 때문에 word가 아니고 definition, 우리 한글로 된 이 뜻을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definition 이라고 적어주면은 이렇게 이제 퀴즈가 주어질 거고, 그러면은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야 되겠죠. 네, 사용자 입력은 scanfs를 통해서 받습니다. 문자열이니까 %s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input에다가 받을 건데 문자열이니까 그렇죠. size of 네, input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 앞에는 또 나중에 경고문 뜰 것 같으니까 unsigned int로 그냥 바로 형 변환을 해줄게요. 근데 보니까 위에도 지금 경고가 뜨고 있는데 네, 여기 보면은 네, 지금 반환값이 무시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있지요. 네, 원래는 반환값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받아서 뭔가 처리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받는 게 없어서 이러니까 이건 앞에다가 그냥 네, void라고 이렇게 해주면은 경고문이 사라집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로 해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scanf를 통해서 사용자로부터 값을 입력받아 왔으니까 사용자가 입력한 값과 실제 영어 단어, 이 정답과를 비교를 해가지고 네, 똑같으면은 정답이라고 해주고 틀렸다라고 하면은 이제 오답이라고 알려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if에서 우리가 네, string compare를 쓰면 되는데 string compare는 헤더 파일이 하나 더 필요합니다. 위에서 #include 띄우고 string.h를 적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고 나서 밑에서 str compare, strcmp로 적고 뭘 비교해야 되죠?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input과 영어 단어인 네, word 두 개를 비교해 주면 되겠네요. word. 이 둘이 똑같다라고 하면은 결과가 0입니다. 네, 둘이 똑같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즉 정답을 잘 입력했으면은 printf를 해가지고 이거를 출력해 주는 거예요. 네, price 또는 book 콤마 정답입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는 %s 해가지고 단어를 보여주고 나서 정답입니다 라는 문구를 출력해 주고 나서 줄바꿈 해줄게요. 네, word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만약에 틀렸다라고 하면은 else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해줄까요? 네, printf 틀렸습니다. 정답은 %s입니다. 라고 하면서 네, 틀렸다라고 알려주고 네, 진짜 정답이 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s를 통해서 정답 보여주고 줄바꿈 두 번 해주고요. 뒤쪽에다가는 네, word 정답을 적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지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반복문을 통해 가지고 세 번 다 하고 나면은 이제 파일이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닫아둘게요. 네, 파일을 닫기 위해서는 fclose 함수를 써가지고 여기다가 파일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코드는 다 완성이 되었는데 지금 보니까 또 경고문이 뜨네요. 자, 이건 보니까 input 문자열이 0으로 종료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는 word 문자열이 0으로 종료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라고 뜨네요. 자, 이거는 위쪽에서 지금 우리 캐릭터 변수가 초기화가 되지 않고 그냥 선언만 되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는 하고 나서 이렇게 네, 빈 문자열을 이렇게 초기화를 해 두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 부분이 잘 사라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자, 컨트롤 F5를 눌러 가지고 실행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뜨지요. 자, 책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네, book이죠. 제가 book 적어볼게요. Book이라고 적으면은 올바로 적었기 때문에 네, book 정답입니다라고 잘 뜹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가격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네, price죠. Price라고 적겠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네, price 정답입니다라고 하면서 잘 뜨고요. 마지막으로 창문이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는 네, window지만 window 대신 저는 일부러 틀린 오답을 적어볼게요. 네, wrong이라고 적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은 네, 틀렸습니다. 정답은 window입니다. 라고 하면서 올바른 답을 잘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 파일을 통해 가지고 아주 간단한 영어 단어 퀴즈 프로그램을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교재에서 준비된 모든 셀프체크 문제를 함께 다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 문제를 직접 푸셨고 또 이 풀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것은 앞에 있던 긴 내용의 네, 두꺼운 책을 모두 다 보셨다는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완주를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책으로 공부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도 함께 전하고요. 여러분들이 C 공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새롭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